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지 계곡 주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바람이 조금 부네요. 자, 꽃들이 많이 피었습니다. 자, 이 약초의 이름은 족제비 사리입니다. 외사리라고도 부릅니다. 이 콩과에 속하는 낙엽활엽 관목입니다. 하천이나 길가, 강변에서 주로 잘 자랍니다. 이 성질은 차고 맛은 맵고 씁니다. 이 생약명은 자수계입니다. 독성은 전혀 없습니다. 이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이며 귀화식물이며 미국 아카시라고 부릅니다. 이 열다섯 장 이상의 이렇게 잔잎으로 나며 이 꽃봉오리가 이 족제비 꼬리와 비슷하게 생겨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꽃은 오, 육월경 이렇게 이 짙은 보라색으로 이 피며 향기가 굉장히 강합니다. 효능으로서는 이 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해줍니다. 이 고혈압은 이 누구나 올 수 있는 질환이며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 혈압이 올라가는 증상입니다. 이 다양한 이 질환을 야기시키며 생명과 직결된 장기에 영향을 끼치는 만병의 씨앗입니다. 이 혈압을 말할 때는 최고 혈압과 최저 혈압을 함께 말합니다. 이 최고 혈압 백사십, 최저 혈압 구십을 넘기면 고혈압이라고 부릅니다. 이 고혈압은 혈관질환에 영향을 주어 심근경색증으로 인한 심장마비 증세가 나타납니다. 이 전신에 그리고 반신, 이 사지 등에 몸이 마비되는 뇌졸중도 오게 만듭니다. 뇌혈관이 막혀 생기는 이 뇌경색, 뇌혈관이 터져 발생하는 뇌출혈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이 심장에서 심한 스트레스를 받아 혈액 공급이 잘 안되면 울혈성 심부전증도 나타납니다. 고혈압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이 신장병도 불러옵니다. 눈에 염증이 생기거나 눈과 관련된 질환도 나타납니다. 이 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은 다양하게 많습니다. 이 케르세틴과 아모르핀 성분이 함유되어 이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이 다이어트에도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루틴 성분이 함유되어 체지방과 지방융모의 덩어리를 분해 연소해주는 효과가 굉장히 큰 약초입니다.
필요 없이 내 몸을 살찌게 하는 뚱보균을 제거해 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내장지방의 덩어리를 없애주어 다이어트를 위한 약초로 이용하면 좋습니다. 이 체중 감량과 허리 둘레도 크게 감소시켜주고 줄여줍니다. 요요 현상이 재발되지 않고 셀룰라이트도 크게 억제해주어 이 갑자기 살이 찌는 경우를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이 퇴행성 뇌질환인 알츠하이머형 치매를 예방해줍니다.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에게 발생되는 질환들입니다. 요즘은 젊은 사람들에게도 흔하게 나타납니다. 기억력 감퇴와 언어구사, 능력 저하, 그리고 시공간 파악 능력 저하, 이 판단력 및 일상생활 수행 능력 저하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. 이 기억력 장애로 인한 이 소지품을 잘 잊어버리고 사물의 이름, 사람의 이름을 잘 잊어버립니다. 음식을 할 때 자주 태우거나 이 같은 질문을 반복하는 증상도 나타납니다. 원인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으며 유전적 요인도 영향을 끼칩니다. 그리고 도파민 신경계, 신경이 파비, 파괴되어 나타나는 신체 기능장애로 인한 이 파킨슨 병도 이 나타납니다. 이 차가 지나갔네요. 이 두 가지는 결국 치매로 향하는 질환에는 이 동일합니다. 이 케르세틴 성분과 루틴 성분이 함유되어 뇌혈관에 혈류를 많이 공급하여 산소량을 늘려주어 뇌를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혈전을 예방하여 이 깨끗한 혈관을 만들어줍니다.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천연 항산화 물질인 케르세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혈전이란 이 피 속의 찌꺼기로 불리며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위험한 상황을 발생시킵니다. 이 혈관을 막아 혈액 공급을 차단하여 뇌동맥류와 심장동맥에 큰 영향을 줍니다. 이 혈전의 생성을 미리 예방해주고 혈관질환에 좋은 약초입니다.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하는 정혈작용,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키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. 그래서 이 혈액순환을 아주 그 원활하게 해줍니다. 이 꽃이 피었을 때 이 깨끗한 곳에서 채취하여 씻지 말고 그대로 술과 함께 담아 삼 개월 이상 숙성시켜 이 건더기는 건져내고 약 삼 개월 후 보관하면서 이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하루 소주 잔으로 두 번 먹으면 좋으며 너무 많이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고혈압과 당뇨, 중풍, 혈관질환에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
이 가지와 잎을 채취하여 적당하게 썰어 그늘에 말립니다. 약 십오 그램 정도의 작은 주전자에 넣어 끓여 하루 이, 삼 회 먹으면 좋은 효과를 이 볼 수가 있습니다. 가을에 열매가 달린 깍지를 채취하여 술로 담구어 먹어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이 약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족제비 사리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